네, 오늘은 아이들이 흔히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해주면 좋을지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애들이 보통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여자는 왜 군대 안 가요? 입니다. 네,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옛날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만 저는 현대라면은 여자들도 군대까진 아니더라도 나라에 기여할 수 있는 봉사 같은 그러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아들도 있고 딸도 있기 때문에 저도 막상 저희 아들 군대 보낼 생각하니까 아, 막, 네. <laughs> 걱정되고 속도 쓰리고 그래요. 남자아이들 관점에서는 분명히 불공평한 게 맞습니다. 네. 예전에는 군대 가산점제가 있었는데요. 저는 사실 가산점제 당시에도 찬성했었고 지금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애들이 이렇게 질문을 할 때 가장 좋은 답변 방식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일단 솔직하게 부모님의 생각을 얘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근데 그 생각이 논리가 있어야 돼요. 논리가 없이 그냥 무조건 뭐 여잔 약하니까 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충분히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제안을 드리는데 하나는 애들의 아빠가 이거를 애가 공감할 수 있게 충분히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이 얘기를 아빠랑 하게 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여의치 않다. 그러면은 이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화면을 공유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네이버로 가서 여자는 왜 군대 안 가는가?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 다 뭐랄까요? 좀 여성에 대해서 적대적인 그러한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좀 되게 괜찮은 사이트를 하나 찾았어요, 여기. 여성 징병제를 둘러싼 설왕설래, 한국 YWCA 연합회. 그래서 애랑 같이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이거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 여성 군대 가라는 말은 남성들의 억울함, 보복, 인정투쟁 속에서 툭 튀어나오는 것만은 아니다. 이제 여성도 군대에 갈 만한 때가 되었다고 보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여성의 일과 남성의 일이 예전만큼 분명히 나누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여성은 보호받아야 할 약자란 생각이 약해지고 있다. 이제 여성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남성들과 격투하고 공룡과 싸우며 적진에 들어가 새로운 세상을 건설하는 주체로 재현된다. 네, 이런 거를 애랑 같이 읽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구체적이고 공감 가게 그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보수주의자들의 불가론. 그러니까 보수주의자들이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급진주의자들의 반대론. 그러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이 보수주의자들도 있고 급진주의자들도 있다. 즉 반대를 하는데 이유가 다 다른 거죠. 그래서 불가론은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저것 때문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찬성론은 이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 좀 인상적인 게 남성과 여성이 공동 병역 의무를 수행하면 군 문화가 인권 친화적으로 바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보수주의자들의 불가론을 요약을 하면은 이거는 효율성 때문에, 즉 여기에 들어가는 돈 대비 아웃풋이 남성만 가는 것만큼 좋지 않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급진주의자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군대가 병역 의무가 여성에게 과잉 노동을 안겨줄 것이다. 그리고 군사주의를 확장시킬 것이다. 네, 저는 어느 편을 들기보다, 왜냐하면 저도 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애한테 애가 이제 질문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부모가 답이 없는 것, 나도 몰라 라고 얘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나도 모르는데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답을 찾는 게 그 답 자체가 아니라, 아, 답을 모를 때 그것을 내가 잘 찾는 방법을 아는 것, 생각하는 방식, 답을 찾아가는 방식, 그게 중요한 건 거예요. 여자는 왜 군대 안 가? 남자만 왜 군대 가? 그래서 난 여자가 싫어. 이 결론으로 귀결되는 것이 아니라 꼭 그렇게 될 필요가 없고, 남자는 군대를 가고 여자는 왜 군대를 안 가? 그 이유를 그러면은 제대로 된 근거에서 우리가 찾아볼까? 아, 이런 이유도 있고 저런 이유도 있구나. 이런 주장도 있고 저런 주장도 있구나. 그러면 이것의 장단점, 저것의 장단점, 이런 것들이 있네. 이건 다 사람이 만든 제도기 때문에 이 제도는 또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 해서 이 아이의 포커스를 여성이 아니라 제도로 돌리는 거죠. 그리고 그게 건강한 방식이고, 그게 실제로 사회에 변화를 일으키는 방식이고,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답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우리 아들들이 자주 하는 질문이 여가부 폐지에 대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도 저는 어떻게 답을 했냐면요. 여성가족부는 여성만을 위한 부처가 아니야. 여성가족부잖아. 가족을 위한 부처이기도 해. 거기에는 남자인 너도 포함이 돼. 그리고 부모님이 다 일 나가고 집에 혼자 있는 어린 아이들도 거기에 포함이 돼. 여성가족부는 결과적으로 사회적인 약자, 보호가 필요한 약자를 위한 부처라고 보면 돼. 이게 있는 것이 너한테도 좋은 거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애가 이제 충분히 공감을 못한다. 그러면은 또 가서 찾아보시는 거예요. 여성가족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가요. 자, 그러면은 여성가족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직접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런 질문을 하는 우리 청소년 중에 실제로 여성가족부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모르고 그냥 저 이름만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여성가족부가 가장 좋은 이름은 아닐 수도 있겠어요. 자, 보시면은 양성평등, 청소년, 가족 인권보호 이러한 업무들을 하고요. 양성평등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네, 청소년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가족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인권 보호에 대해서는 이런 것. 즉 여기 보시면은 청소년, 가족 인권 보호에 대한 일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청소년에 대한 업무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양성평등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운영, 온라인 경력개발센터, 즉 여자들도 나가서 일할 수 있게. 그 말은 뭐냐면 남자들만 왜 힘들게 돈 버냐, 여자도 돈 벌어야 된다 라고 주장할 수 있잖아요. 왜 남자만 힘들게 돈 벌어야 되냐. 그러면 여성도 일할 수 있게, 즉 직업을 찾아주는, 그리고 경력 개발해주는 이러한 지원을 많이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성 친화 도시, 이거는 뭐냐, 여자만을 위한 도시가 아니라 지역 정책과 발전 과정에 여성과 남성이 평등하게 참여하고 여성의 역량 강화, 돌봄 및 안전이 구현되도록 정책을 운영하는 지역이다. 이게 저는 뭐로 예를 드냐 하면은 가로등을 예로 듭니다. 이제 가로등이 많은 것이 여성 친화적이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여기서 여성 친화 도시를 운영하기 위해서 가로등을 많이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그게 여성한테만 좋냐? 아니라는 거죠. 노인한테도 좋고 애들한테도 좋고 남자한테도 좋고 모든 사람한테 다 좋아요. 여성 친화 도시라는 것은 사실은 여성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입니다. 이거는 저의 의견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보편적 설계라는 게 있어요. 장애인을 위해서 턱을 없애주고 자동문을 만들고 엘리베이터를 만들고, 그런데 장애인을 위해서 만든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일반인도 다 타잖아요. 있으니까 좋지 않아요? 우리가 장애인을 위해서 만든 시설은 모든 사람들을 다 유익하게, 이롭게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여성을 위한 여성 친화적인 그러한 시설들은 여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이롭게 해요. 이거 보편적 설계에 나오는 실제 있는 이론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관 소개로 가서 조직을 봐요, 저는. 그럼 보세요. 그러니까 애랑 같이 보라는 뜻이에요. 장관이 있고 차관이 있고 뭐 기획조정실, 청소년 가족정책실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정책기획관, 여성정책국, 청소년 정책관, 가족정책관, 권익증진국 이렇게 있습니다. 그중에서 여성정책국도 보시면요. 여성 인력개발과 경력단절이 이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즉 여자도 돈 벌게 해주자는 거예요. 엄마도 돈 벌어오면 좋지 않겠니? 엄마도 돈 벌기를 원하는데 내가 돈 벌기를 원할 때 나가서 돈 벌 수 있으면 좋지 않겠니? 했을 때 그거를 문제라고 생각할 아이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게 남자 아이들, 뭐 여자아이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여성을 적대시 하는데 그 여성이 도대체 누구냐는 거죠. 뭔가 되게 추상적이고 되게 멀리 있고 뭔가 자기와 다른 종족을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나의 가족이고 나의 엄마고 나의 sister고 우리 선생님이고 학교에서 나의 친구고 살아있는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개인들, 진짜 사람들, 인격체들이라는 것을 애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추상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보다 우리 실생활에서 이것이 너한테 미치는 영향, 이것이 우리 가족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구체적으로 같이 생각을 해야지 애들이 좀 더 현실적으로 이거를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여기 인권 침해 방지과, 폭력 예방 교육과, 가정폭력 스토킹 방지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동 청소년 성보호과. 자, 그러면은 너도 피해자가 될 수 있어. 네가 피해자가 되었을 때 누가 너를 도와주겠니? 이게 이 극우에 빠진 애들의 문제점이 뭐냐 하면 이걸 다 남의 얘기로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자기가 피해자가 될 수 있고 계엄도 마찬가지예요. 계엄을 막 옹호해요. 계엄은 낭만이래요. 그런데 거기에서 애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게 뭐냐 하면 이 계엄 때는 누구나 잡혀갈 수 있는데 그게 나일 수도 있다. 혹은 우리 엄마나 우리 아빠일 수도 있다라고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즉 자기를 항상 권력을 가진 사람의 입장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으로만 생각을 하지 자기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생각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나 아렌트는 생각하지 않는 것은 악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 것은 동기가 아니라 생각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악한 동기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아이들을 막상 한 명 한 명 얘기해 보면은 아직 어려요. 아무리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정말 유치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이 애들 얘기하는 거 옆에서 듣고 있으면은 와, 진짜 아직도 애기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순수해요. 순수하니까 이런 데 잘 넘어가는 거죠. 아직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그래서 네가 틀렸어! 이게 아니라 애들이 아직 덜 자란 거고 생각을 잘 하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도와주는 방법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부모님이 먼저 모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여가부가 하는 일이 뭐지? 하면은 그 여가부 폐지에 대해서 막 애랑 논쟁을 벌일 필요가 없고요. 아, 그러면 나라면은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나는 여가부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가부가 무슨 일을 하는지 직접 다 찾아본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정책 자료실이 있잖아. 그러면은 난 이렇게 들어가서 정책 자료도 찾아본다. 그러면 이거 실제로 이 여가부가 한 일이거든요. 정말 가장 구체적인 결과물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실제로 그 정책 보고서를 읽어보는 거예요. 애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이것을 읽고 확인하는 그러한 과정, 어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근거를 찾고 자기가 맞는지 틀렸는지 확인하는지, 어떻게 답을 찾는지 이 과정을 보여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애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 성소수자 차별 문제. 네. 자, 이거는 부모님들 중에서도 아마 의견이 많이 갈릴 거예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성소수자, 이 LGBTQ가 뭐냐면은 레즈비언, 게이, bi, trans, queer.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여성, 남성 외에 제3의 성인 거죠. 이것을 부모님들도 당황스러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성소수자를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고, 또 내 주변에 성소수자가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좋을지 잘 모르는 부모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는 애한테 뭐라고 가르치냐 하면, 엄마는 이 사람들을 존중해. 내가 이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내가 이해하지는 못해. 이해하려고 노력해봤는데 나는 잘 상상이 안 되더라고. 예를 들면 남자가 남자를 보고 설레어하고 여자가 여자를 보고 설레어하고, 제가 정말 이해하려고 진짜 노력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 동성을 봤을 때 이성을 봤을 때처럼 그렇게 설레나? 저도 막 그거를 한번 느껴보려고 이해하고 싶으니까 <laughs> 막 느껴보려고 막 되게 노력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누구를 만나든 우리가 그 사람을 이해해야지만 그 사람한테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가 사회를 살면서 그냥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상대방이 나한테 싸움을 걸어오지 않는 한은 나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해. 그 사람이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든, 그 사람이 장애를 가졌든, 어떤 생각을 가졌든, 나이가 몇 살이든, 한국 사람이든 아니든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하지 않겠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꼭 성소수자를 완벽하게 이해할 필요는 없어. 이해하면 좋겠지만 이해가 잘 되지 않아도 괜찮아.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혐오를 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이 게이로 살든 레즈비언으로 살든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니? 네가 그 사람이 성소수자가 되는 데에 네가 어떤 기여를 했니? 네가 한 푼이라도 보탠 게 있니? 그냥 사람들이 자기 삶을 살게 내버려둬. 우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친절함을 장착하고 그냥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게 네가 훌륭해지는 길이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조던 피터슨이 그 논쟁을 벌이기를 좋아하는 호칭 문제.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호칭 문제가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영어는 he랑 she를 나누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데 우리는 그와 그녀를 나눠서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저희 애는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미국에 있는데 여행을 갔거나 그랬는데 저 사람은 남자인데 내가 저 사람을 he라고 부르고 싶은데 저 사람 자꾸 자기가 she라고 한다. 자기를 she라고 불러달라고 한다. 그게 잘못된 거냐? 내가 저 사람을 저 사람의 의사를 무시하고 he라고 부르는 것이 잘못된 거냐? 그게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그 호칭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미국은 트럼프가 돼갖고 호칭을 he와 she, 그 다음에 성은 남성, 여성 두 개만 인정하고 나머지는 이제 일체 인정하지 않겠다로 이제 법을 바꾸겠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람이 원하는 호칭으로 불러줘야 한다라는 법을 통과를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저기 어떤 게이 남자가 서 있는데 내가 저 사람을 he라고 부르면 그러면 내가 경찰한테 잡혀가는 거야? 그거 너무 불공평하잖아 하고 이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두 번째 질문이었어요. 첫 번째 질문. 그 사람이 자기를 she라고 불러달라고 했는데 내가 그 사람을 he라고 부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한 답은 그 사람과 같이 있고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고 그 사람과 어떤 관계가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줘. 너도 네 이름이 철수인데 사람들이 너를 철수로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너의 정체성은 철수인데 사람들이 자꾸 너를 다른 이름으로 부르면 너도 싫지 않겠니? 너도 옛날에 애들이 너를 라면이라고 불러서 엄청 스트레스 받았을 때 있었잖아. 그 사람도 아마 그런 비슷한 스트레스 받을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즉 사회적 친절의 관습에서 그 사람 앞에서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호칭을 불러주고 그 사람과 같이 있지 않을 때는 무슨 상관이냐. 그냥 너 편할 대로 하면 되지. 하지만 적어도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이 친절을 베푸는 방법이고 그것이 예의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법이 통과된 캐나다에서 그러면 내가 저 사람을 she라고 불러달라고 했는데 내가 저 사람을 he라고 부르면은 난 경찰에 잡혀가? 네, 되게 귀여운 질문이죠. 귀엽고 아직 애들이 순수한 거죠. <laughs> 네. 경찰에 안 잡혀가. 네가 혼자 있을 때 저 사람을 she로 부르든 he로 부르든 경찰에 안 잡혀가. 그럼 그런 법을 왜 만드냐요? 그런 법을 만들지 않으면 직장 같은 곳에서 혹은 학교 같은 곳에서 자꾸 저 사람이 나를, 나의 정체성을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불러주지 않고 계속 다른 방식으로 나를 불렀을 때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이 나한테는 bullying처럼 느껴질 수 있다. 폭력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랬을 때 그게 너무 심해졌을 때 내가 그것을 신고를 하려면은 관련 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법이 필요한 것이지 내가 어떤 사람을 she라고 안 부르고 he라고 불렀다고 그 말 하자마자 잡혀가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한 법이 아니다. 길에 걸어가다가 he라고 하면은 자기 바로 경찰한테 잡혀가는 줄 알더라고요, 애들은. <laughs> 네, 귀엽죠. 애들이 아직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을 잘 몰라요. 그러면은 자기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어, 아니야. 경찰이 막 그렇게 항상 엿듣고 있다가 쟤 방금 he라고 했어. 잡아가야지. 그렇게 세상이 작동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무시하고 계속 he라고 부르면 그 사람은 그거를 폭력으로 느끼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랬을 때 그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관련 법이 있어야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성 전용 주차장 문제. 이거는 며칠 전에도 저희 애가 묻더라고요. 여성 전용 주차장이 왜 필요해? 그렇게 질문을 했을 때 저는 뭐라고 대답을 해줬냐 하면 주차장이 조금 위험한 곳이기도 하거든. 주차장에서 범죄가 일어나기도 하거든. 엄마도 가끔 밤에 밤늦게 퇴근해서 집에 왔을 때 지하 주차장은 불이 안 켜질 때가 있어. 그러면은 엄마도 되게 무섭거든. 그래서 차를 좀 가까이 댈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한 거야. 그런 범죄가 없다면 여성 전용 주차장도 필요하지 않겠지? 그리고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여성이 어린 애를 데리고 다니는 경우가 더 많아. 그런데 애들은 주차장에서 위험하게 뛰어놀기도 하고 그러거든. 그리고 또 엄마가 짐도 들고 애도 들고 그래야 할 때도 있거든. 그래서 아기 엄마들을 배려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어. 마트 같은 곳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성 전용 전동칸. 이거는 사실 저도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애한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요. 아, 나도 그거는 정말 필요 없다고 생각했었어. 애들이 질문을 할 때에 그 질문에 대해서 화를 내시면은 안 되고요. 또 애들이 질문을 할 때 질문을 할 만한 이유도 있기는 있거든요. 그거를 잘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애가 어느 부분에서 속상해 하는지를 물어보고, 그러니까 애가 스스로 그걸 잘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대화를 통해서 애가 어느 부분에 정확히 불만을 갖고 있는 것인지 들어보고, 공감을 해줄 수 있는 것이면은 공감을 해주고, 혹시 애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면은 그 오해를 풀어주고, 애들과 하는 토론이라는 것은 어른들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냉철한 논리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공감과 사랑에 기반한 대화, 이해를 위한 대화, 그리고 애들은 아직 세상을 잘 모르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 더 알려주는 그러한 마음으로 대화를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제가 아까도 강조했지만 답을 알려주는 것도 필요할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질문이 생겼을 때 사람들의 의견을 그냥 무비판적으로 따라가는 그러한 모범을 보이시면 안 되고요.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거. 내가 직접 찾아보고 확인하고 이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범을 보이셔야 됩니다. 그걸 우리가 교육학에서는 모델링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모델이 왜 이렇게 옷 입고 이렇게 걷는 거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모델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부모님은 이런 궁금증이 있을 때 이런 방식으로 그것을 해결을 하는구나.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다 찾아보는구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냥 무비판적으로 듣지 않고 하나하나 그게 진짠가 아닌가 체크해 보는구나. 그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그것을 다른 것에도 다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많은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